김민수TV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명 김민수 떡볶이. 김민수는 집에 떡볶이 이렇게 해먹는다. 해서 준비한 게 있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괜찮으십니까?
아, 너무 기대 많이 됩니다.
네, 운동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옷을 갈아입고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운동 끝나고 그래도 또 우리 뉴질랜드에서 온 손님이니까 한국의 음식, 제가 즐겨 먹는 음식을 또 한번 제가 간단하게, 자, 이거 일단 보여줘. 자, 다 제가 준비하려 했으나 못해서 우리 누님께서 준비해 주신 물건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떡볶이를 아주 근사하게 먹어요. 이렇게 해서. 이거 어제 우려갖고 내가 뭐 먹방에 하는 사람 아니지만 다 어제 우려서 이렇게 다 준비해 온 거예요. 자, 많지 않게 조절을. 양배추를 집어넣고 이렇게. 다 다듬은 거야, 이거 다. 내가 아니고 우리 누나가. 이렇게. 어묵. 자, 이것도 오케이. 오늘 도루동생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이거 딱 준비해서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손수 준비를 해야 되는데 못하고 우리 참모인 그 누나가 준비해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식구는 이렇게 먹어요. 그래서 한번 드셔보는데 우리 채널에서 보시는 분들이 궁금한 게 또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자기도 마찬가지 나한테 궁금한 게 있으면 이제 물어보면 돼요.
음, 음. 그러면, 아, 예.
드시죠. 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 떡볶이부터 먹어볼게요.
와, 맛있다.
음.
어때?
아까 조리하시는 거 옆에서 살짝 봤는데, 정성이 또 어마어마합니다. 예.
어? 나랑 같이 방송하는 건 어때?
아, 너무 재밌어요. 아까 요약하자면은 진짜 딱 성덕인 것 같아요, 오늘. 예, 저 어렸을 때부터 TV로만 보던 분을 옆에서 유도 기술까지 직접 배우고 음식도 같이 먹고.
사실은 운동을 좋아하니까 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무술 전문 채널의 그런 유튜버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재밌죠? 재밌어요. 아, 근데 유도도 또 진짜로 제가 처음 해봐요.
네.
이런 업어치기나 이런 거는. 예, 근데 매력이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유도가
또 다른 매력이 있네. 예.
사실은 배우기 힘든 스포츠 중에 하나이긴 하나 배우면 또 도복을 벗을 수가 없는, 꼭 입고 있어야 되는 운동 중 하나라서 사실은 나는 지금도
음, 네.
다들 얘기해요. 도복을 입으니까 어? 김민수 같다.
아까 유도가 힘든 운동이라고 하셨잖아요.
응.
어떤 부분이 유도를 어렵게 만들까요?
이게 맨 처음에 일단 유도하는 체육관도 많지가 않고, 그 다음에 유도를 배우면 이제 보면은 사실은 안전교육이라고 해서 낙법 같은 거, 아까 말한 전방낙법, 후방낙법, 측방낙법
음,
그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은 장애인 납법이나 이런 납법을 배우면서 굉장히 그 같은 학생들과 만약 여기서 수업을 50명 한다 그러면 이제 그런 애들이 한두 명밖에 없거든.
음.
그러면서 좀 조금 외롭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때는 좀 힘든 거지.
아, 음.
나는 또 하나 궁금한 게 어렸을 때 6살 때 뉴질랜드로 가서 가족들이랑 다 같이 간 거지.
예, 예. 아버지만 한국에 남으시고, 예, 기러기 아빠라고 했죠. 그때 유행하던 조기 유학. 예.
조기 유학 가서 이제
어머니랑 형이랑 저랑. 예.
그래서 그 얼마 전에 다른 유튜버에 나온 거 이렇게 보니까 공부 고3 때까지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 안 했던 게 아니라 좀 이렇게 갈팡질팡 뭐 래퍼도 할 줄 아는지 모르겠지만 랩을 했다고 하고 전혀 어울리진 않아.
음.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 많은 시간과 이제 여러 가지 투자하면서 공부를 시켜서 변호사라는 타이틀을 만들어 줬는데 그 갑자기 유튜브를 촬영하고 만드는 회사의 대표가 돼 있다 이거야. 부모님들이 꼭 어떻게 생각했는지.
아, 당연히 반대 심했죠. 정말 심했죠. 제가 정신이 나간 줄 아셨어요, 처음에는. <laughs> 예, 정말 뼈를 갈아 넣으면서 열심히 공부를 했고, 이제 또 변호사가 됐는데, 예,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는 너무나 자랑스러운 거죠. 예, 우리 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해서 어디 자랑할 수 있는 직업군이 됐는데, 제 발로 그거를 뻥 차버린다고 하니까, 심지어 학자금 대출도 다 갚지 않았는데, 예, 우리 아들이 정신이 나갔나 하고 걱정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미 저는 그때 아이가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절대로 인생의 결정이나 그런 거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이었다는 거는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원래 음악을 했었어요. 고등학생 때까지만 해도. 근데 음악인의 삶을 살면서 이제 진짜 프로들이랑 저랑 실력 차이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분야로 내가 먹고 살려면은 저 일류가 돼야 되는데, 음악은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내도 저 수준에 도달하지 못할 거라는 걸 직감적으로 느낀 거죠. 네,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그때 포기 안 하고 계속 했으면 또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사람 일이라는 게.
그럼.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어쨌든 한번 꿈을 포기해 보니까 자존감도 많이 낮아지고 <laughs> 자신감도 많이 내려가고 약간 제 자신을 뒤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택한 게 법인데 이제 이런 얘기하면 좀 미안하지만 학교나 그런데 예. 자, 법을 너무 사랑했다기보다는 내가 그나마 할 줄 아는 게 이제 문과, 예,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거를 그나마 할 줄 아는데 이걸로 가장 안정적인 직업이 뭘까 해서 이제 변호사를 고른 거죠. 예.
변호사.
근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유튜브를 할 수 있게 됐고, 근데 이거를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변호사를 계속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유튜브로 올인을 해야 되는지. 근데 그때 이제 결정적이었던 게 음악을 포기했을 때가 딱 기억이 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한 번 꿈을 포기해 보니까 예, 두 번 다시는 경험해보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 기분. 사고 싶은 거 한번 질러봤습니다. <laughs>
으라차차!
자, 이제 식사를 중간에 우리가 너무 맛있게 먹느라고 좀 화면을 끄고 다 먹었습니다. 다 아주 깔끔하게 빈 상태고, 내 변호사 삶과 그다음에 이제 그거를 모든 거를 정리하고, 정리가 된 거잖아요, 사실은.
정리했죠. 정리했죠.
정리하고 좀 어떤 삶의 변화가 있는지 좀 궁금해서.
네. 일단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유튜버들은 아무래도 약간 블로거의 느낌이 나잖아요. 느낌이. 예, 느낌이 그렇기 때문에 되게 시간, 물론 블로거분들을 비하하는 건 절대 아니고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고 자기가 일을 하고 싶을 때 일을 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취재를 해가지고 딱 이렇게 이쁘게 잘 꾸미게 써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수입을 만드는 분들이라고 오해하시는데 사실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예, 변호사 때보다도 훨씬 더 바빠요.
내가 그래서 유튜브를 두려웠던 것 중에 하나가 다들 아유 하세요 하세요 했는데 못했던 이유가 혼자 하기 굉장히 두려웠고, 근데 나도 그다음에 또 시간도 없었고, 어떻게 어떻게 꾸며나가는지 굉장히 두려웠었고, 그다음에 심지어 내가 지금 한 몇 편 정도를 내가 유도하는 거를 내가 편집을 해봤더니
음, 음, 음. 그쵸. 음, 음.
진짜 뭐 이런 말 있잖아. 한도 끝도 없다. 이게 만들어 놓으니 더 아쉬워서 또 만들게 되고, 또 다시 지워서 또 만들게 되고.
맞아요, 맞아요.
야, 그래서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본인이 하고 싶은 만큼 하면 돼요, 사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진중해지죠. 예.
그래서 또 얘기를 하자면은 지금 일 때문에 지금 있는 집이 아닌 가족과 떨어져서 사랑하는 아내와 사랑하는 토끼 같은 애기들이 있는데 떨어져 있는 거잖아.
네. 보고 싶다.
보고 싶지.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먼 곳에 있는데 가족들이 보고 싶을 때 어떻게 또 해결을 하는지 또 그런 것도 궁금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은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제가 오히려 어렸고 제 아버지가 기러기 아빠로 있었을 때는 진짜 전화랑 그때 메신저 버디버디? 예, 그런 걸로 채팅하는 게 전부였거든요. 예, 근데 요새는 카카오톡으로 페이스톡, 예, 화상 채팅하면서 매일매일 보니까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요.
애기가 몇 살이지 지금?
예, 지금 둘째가 한국 나이로 2살이죠.
두 살.
예, 이제 막 걸으려고 해요. 예, 예.
이 집사람한테 잘해야 돼.
너무 고마워요, 저는.
왜냐면
예. 자, 여기서 말 나온 김에 <laughs> 진짜 와이프를 잘 만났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는 제가 괜히 하는 말이 아니라, 왜냐면 제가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일찍 결혼했어요.
영상 편지 한번 쏴.
결혼이 이제 한 3개월 뒤면 10년 차인데, 그래서 주변에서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물어봐요. 근데 저는 제 와이프한테 너무 감사한 게, 물론 애기 돌보고 제가 출장 왔다 갔다 하는 거 이해해 주는 것도 고맙지만, 그보다 가장 고마운 거는 아까 첫 질문이죠. 변호사랑 유튜버를 고민할 때 그때 와이프가 제 중심을 잡아줬어요. 그때 제 구독자가 한 10만 명 됐거든요. 그러니까 10만 명까지는 병행을 했던 거예요, 두 직업을. 근데 10만 명 돼서 고민을 하니까 와이프가 그러는 거예요. 아니, 몇 명까지 늘어나야 자신감 가질 거냐고.
이거 더 이상 뭐가 더 필요하냐고. 언제 용기 가질래? 하고 오히려 저를 혼내더라고. 그때 아, 나 결혼 잘했다.
박수 한 번씩.
아, <laughs> 보고 있지?
<laughs> 아까 했던 얘기지만 고등학교 학창 시절에 음악을 전공했다.
<laughs>
근데 랩을 전공한 거야, 그럼 랩을?
그렇죠. 저는 이제 힙합을 한 거죠.
랩을.
비트 만들고 랩도. 근데 제가 얼핏 듣기로는 우리 김민수 선생님도 랩을 조금 한다고.
네. 그렇죠. 랩, 아니, 나는 랩을 조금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DJ도시 김창열 형님이 옛날에 2006년도에 방송하면서 그 팀을 구성해서 음악 방송도 두 번 나갔었어.
네. <laughs> 어. 어. 오, 진짜요?
두 번.
가수시네요, 그러면.
아니, 가수는 아니고 그냥 랩을 조금 그냥 거기서 맨날 그 녹음실에서 혼나가면서 랩을 배웠던 기억이 있어요.
대박.
네.
와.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닙니다. 전문가 아니고 그냥 제가 그때 했던 랩을 하는데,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오.
One, two, 치고 빠지고 4강 리그 나의 home sweet home. 눈빛으로 제 앞에 내 앞에 상대 이미 로기 상태. Never ever 동구부터 스타 미스터 샤크라 불리우는 남자. 흰색 도움만이 유일한 내 친구 난 미스터 샤크.
오.
여기까지. 아, 근데 기억이 좀 이게 애물가물해요.
<laughs>
사실은 뭐 랩을 한다고 하는데 랩은 잘하지 못해.
어.
우리 한번 동생 한번 해봐봐.
제가 짧게 그럼 한 verse 정도 하나 하겠습니다.
한 verse?
네.
한 verse.
한 소절. 네.
한 소절.
Yeah. Supreme Team mix Martin with Malcolm. Add a little kimchi 내 10번째 앨범 it's out. 때론 smart, 때론 바보처럼 like coke and rum mix it up, you know the outcome. Deja vu, 이건 베가투. 내가 서 있는 위치 무수한 계단수. 너무 높아, 돈 주고도 못 봐. 목차처럼 순서를 밟아야만 나를 쫓아. The bestseller, storyteller 너의 CD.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왜, 아, 왜요?
어이! One, two, 치고 빠지고 4강 리그 나의 home sweet home.
아, 왜 이러십니까?
야.
아, 아닙니다.
오.
아유.
단지 하면 안 돼, 이거. 이건 지금 저는 그 차도르 동생을 굉장히 유심한데 이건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그 랩이라고 하는 거지.
랩이죠. 예.
사실은 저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 근데 이 뭐라고 리듬?
아, 예. Flow라고 하죠, flow. 예.
Flow, flow가 대단하네.
아,
Flow 뭐 그런데 혹시 이것도 할 수 있어? 이거 푹 하는 것도 할 수 있어?
잘 못해요, 비트박스는.
비트박스?
예. 자, 한번, 여기, 저.
저는 피디님 저는 이거 할 수 있어요. 피디님 저 이거 할 수 있어요. 보자. 이거 누가 했나? 이거 할 수 있어?
<laughs>
그 내가 또 이거 있잖아. 우리 옛날에 만났을 때 내가 그 자기 그 성대모사 했잖아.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여러분, 우리 약간 톤이 비슷하지 않아요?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무술 전문 채널 차도르입니다. 맞나?
네.
텐션 높여서 해봐.
자, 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이런 거 있다. 자, 어이없는데요.
비슷하죠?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자, 4대1입니다. 이런 거 맞지? 비슷하지?
똑같아, 똑같아.
자, 자기의 분야에서, 전문적인 분야에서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공부해서 변호사라는 타이틀이죠. 타이틀을 갖고 있으면서도 그 10만 구독자가 있을 때까지도 일을 병행하면서 그렇게 일을 했던 것도 굉장히 저는 지금 존경스럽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실은 이 존경스럽단 말이 나이 많은 사람한테 나이 어린데 하지 않는 게 맞다고 하는데 저는 존경스럽습니다. 으라차차! 제가 약속하는 게 우리 동생한테 약속을 받고 싶어요.
아, 예.
저랑 이 셀카봉 들고 지하철 타보고 이런 거 여러 가지 해보고, 근데 뭐 격투기가 아닌 이런 삶의 체험도 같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저도 못 해본 게 많기 때문에 운동하면서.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꼭 그런 것도 한번 여유가 되면 찍고 싶습니다. 저의 바람이긴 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자주 불러주십시오.
자, 아마 이거 나갈 때쯤에 한 6,000명 돼 있을 것 같아요, 구독자님들이.
어,
제가 파이팅 넘치고 으라차차 할 수 있게 많이 보시고, 사실은 지금까지 댓글을 제가 다 남기고 있어요. 제가 댓글이 넘쳐서 못 남길 정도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자, 안 좋은 댓글보다는 좋은 댓글이 좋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우리 차도르랑 그 도르 동생이랑 같이 했던 오늘 시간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너무 즐거웠어요.
그러면 네, 거기서 파이팅 한번 하고, 네, 네.
아,
인사 한번 또 이렇게, 자, 하나, 둘, 감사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